대웅아.
뭐야?
짜잔!
이게 뭐야?
내가 대웅바라기라는 팬클럽을 창단했거든.
내 팬클럽?
우유비가 도대웅 사랑해요 도대웅. Yes, 너무 좋아.
오! 야, 너무 무섭다, 야.
대웅아, 회원이 몇 명인 줄 알아?
몇 명인데?
지영이 끝.
응.
<laughs>
오, 뭐야? 왜 이래, 왜 이래?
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.
어? 오, 하지 마. 깜짝깜짝 놀란다, 야.
대웅아, 오늘 팬미팅 날이잖아.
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팬미팅을 해, 이씨.
<laughs> 그래서 회원들의 질문을 몇 개 가져왔어.
회원 너 하나라며.
대웅이의 이상형은 어떻게 되나요?
뭘?
<laughs> 너무 궁금해.
아니, 왜 대답을 안 해? 내가 묻는 말에 그냥.
아, 너무 궁금해. 빨리 얘기해줘.
뭐야?
빨리 얘기해주세요. 빨리, 빨리, 빨리 얘기해줘요.
오!
빨리, 빨리 얘기해줘.
왜? 야!
빨리 얘기해줘. 나 속이 미식거려.
아, 너무 기대돼.
알았어, 알았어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야, 가만히 있어. 대답할게. 가만히 있어.
알겠어.
나의 이상형은 아이유 같은 여자를 좋아해.
어?
어. 하얀 여자 있잖아, 아이유 같.
뭐야?
왜?
나 아이유잖아.
뭐라고?
나 아이유. 나는요, 대웅이 종가 아이크 아이 말티
어? 어? <laughs> 내려가?
아이유.
이게 아이유야?
아이유. 아이유지.
아이유 그냥.
그리고 또 얘기해줘.
이상형?
어.
트와이스의 쯔위.
오늘
왜 이래? 왜 이래?
Yes, yes, yes.
<laughs> 왜 이래?
나 광진구 쯔위잖아. 저살 테테 알라 테테 티 티 테테 yes.
오. <laughs> 어머니 빵빵 터지시네요. 와, 이거 한 방에 이거보다 더 웃네요.
아니 이게
이야, 많이 웃네. 쯔위야?
쯔위.
안무가 좀 바뀐 것 같은데?
맞아. 이거 맞아.
그거 아니야.
이거 맞아.
이렇게 하는 거야.
맞아, 저거야.
이게 쯔위야, 이게. 어?
아, 대웅이 너무해. 나 삐졌어.
뭐야? 뭘 삐져?
흥친.
아!
Yes, yes.
아, 하지마! 야, 하지마! 하지마, 이씨.
알겠어.
자꾸 똥 싸고 방구 끼고.
그게 중요한 게 아니 그.